자, 두 집합 x는 일삼오칠을 y는 이사육팔을 원소로 갖는 집합이 있습니다. 자, 바로 일 번입니다. x에서 y로의 함수의 개수 구하라 이렇게 돼 있네요. 자, x에서 y로의 함수라는 얘기는 x가 정의역이고 그 다음 y가 공역이다 라는 거죠. 그러니까 일삼오칠이 선택을 하고 이사육팔이 선택을 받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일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뭐 네 가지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면 되죠. 그래서 네 가지가 되겠고요. 그 다음 삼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뭐 상관없죠. 일이 뭘 선택했든 상관없이 삼도 또, 뭐 삼도 아무거나 선택을 해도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이렇게 만들어지겠다는 거고요. 그러면은 사의 네 제곱이니까 이백오십육 개의 함수가 만들어질 수 있겠습니다. 자, 바로 이 번입니다. 일 대일 대응의 개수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일 먼저 선택을 하게 되면 네 가지 중에 뭐 아무거나 하나를 선택하겠죠. 두 가지, 두 개를 선택할 수는 없어요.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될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삼이 선택을 할 건데 얘가 일 대일 대응이기 때문에 의리를 지켜야 돼. 그러니까 일이 선택한 애를 삼이 또 선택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. 그럼 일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했어. 그러면 몇 개가 남아? 세 개가 남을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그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겠다는 거고요. 그러면 일과 삼이 선택이 끝났어. 그럼 두 개가 선택이 됐을 거 아니야? 그럼 오는 남은 두 개 중에 칠은 남은 하나 중에 이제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사, 삼, 이, 일 곱해주시면은 스물네 가지 구해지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.